안녕하세요, 길치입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우리 어, 홍삼트리오의 기도를 가지고 펜타토닉으로 어, 전주를 치는 방법을 좀 이렇게 알아봤어요. 어떤 자리에서 어떤 식으로 치는지. 그리고 오늘은 어, 마이너곡 신중현과 엽전들의 미인이라는 곡을 가지고 우리가 저 마이너 펜타토닉이 어떤 식으로 곡에서 사용이 되고 있는지를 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 밑에 이제 악보를 제가 이렇게 띄워놓고 있는데요. 이게 보면은 샵이 하나가 붙어 있어요. 그러면 아, 제가 샵이 붙어 있는 곡의 키를 확인을 할 때는 샵이 하나가 붙던 두 개가 붙던 세 개, 네 개가 붙던 마지막에 붙어 있는 샵 자리에서 그 샵 자리가 붙은 그의 한음 위에가 메이저 키가 되고 샵 붙은, 마지막 샵 붙은 그 자리 음의 한음 아래가 마이너 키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이거는 이제 파 자리에 샵이 하나 붙어 있으니까 메이저 키로 보면은 G키가 되겠죠. 파 위에는 솔이니까. 그 다음에 마이너 키가 된다 그러면 파 밑에가 미잖아요. 그러니까 미니까 E 마이너 키가 되겠죠. 그러면 G키 아니면 E 마이너 키예요. 근데 이 악보를 보면 맨 마지막에 끝나는 부분을 보니까 E 마이너로 지금 끝이 납니다. 그러면 이 곡은 E 마이너 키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E 마이너다 그러면 우리가 스케일을 자리를 찾을 때 요렇게 하이 코드 E 마이너를 요렇게 잡겠죠. 그죠? 여기 D 마이너, C 마이너잖아요. 그래서 E 마이너 자리에 A 마이너 모양으로 이렇게 아래 코드 마이너를 잡게 되면 이 자리는 아래 코드 마이너는 미파솔 블록을 쓴다 그랬잖아요. 그죠? 요게 어 그냥 메이저 스케일이 될 것이고, 요게 이제 펜타토닉 스케일이 되면은 사 번 블록으로 요런 모양이 되죠. 그죠? 그래서 이거는 E 마이너 키이기 때문에 펜타를 친다 그러면 여기서 이, 이 모양을 이용해서 치면 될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시작음을 찾아봐야 되겠죠? 맨 처음 시작음을 이렇게 보니까 이게 아, E 마이너면 제가 이제 마이너 키가 나오면은요, 이거를 재빨리 어, 메이저 키로, 그 나라는 조의 메이저 키로 생각을 해봅니다. 그렇게 하면 E 마이너의 나라는 조는 G키가 되죠. G키라 그러면 솔이 도가 되는 거죠. 이동도법으로 봤을 때 G키의 시작음은 솔이니까 그러면 솔을 도로 보고 악보를 읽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 솔 자리를 도로 봤을 때 첫음이 잡히는 자리가 보면 저기서 도, 레, 미, 파, 솔, 라 해서 라가 첫음이 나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악보를 보면 라, 솔, 미, 레, 도, 도, 레, 미, 레, 도.
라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죠. 그죠? 악보가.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거는 첫음이에요. 첫음만 잡으면 그 다음부터는 악보를 보지 마세요. 우리가 어, 스케일을 가지고 악보 없이 기타를 친다 그러면요, 일단 멜로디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. 많이 들어가지고 그 멜로디가 내가 전주, 특히 전주 멜로디 정도는 내가 알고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스케일을 이용해서 악보 없이 음을 따라가면서 이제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G 키다 그러면 요렇게 G 코드를 잡아보면 여기가 근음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가 도라는 얘기죠. 그러면 여기서 도, 시, 라, 솔 요렇게 되죠. 도, 시, 라, 솔, 파, 미, 레, 도. 그러면 첫음이 라니까 여기가 시작음이 되는 거예요. 그럼 미, 이 미인의 멜로디는 따라라 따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되죠. 아이고, 숨차네요 이게 <laughs> 보니까. 자, 그럼 라 따, 여기서부터 첫음 잡고 우리가 멜로디를 스케일 따라 따라갑니다. 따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내려가니까 이거 요거는 이제 우리 요 스케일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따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올라갔다 내려오죠. 그러면 다다다 하니까 한 번 더 떨어지고 이렇게 되죠. 요게 네 번, 어, 네 번을 이렇게 반복을 하시는 거예요. 결국 보면 요거 계속 반복이잖아요. 그죠? 자, 그럼 이거를 음, 라부터 그냥 이렇게 시작하지 말고 슬라이딩을 이용해서 치면은 좀 더 나을 겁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정박으로 칠 게 아니고요. 이거는 악보를 보시면 전박, 전박, 전박 이렇게 돼 있죠. 그죠? 그래서 어, 바운스를 이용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바운스를 이용해서 멜로디를 쳐주셔야 되겠습니다. 그걸 네 번 하는 거예요.
이렇게 네 번을 쳐준 다음에 그 다음에 코드를 잡으면서 노래가 들어가면 되는데, 이때 E 마이너로 바로 이렇게 들어가서 전체를 이렇게 육 번 줄부터 일 번 줄까지 전체를 치지 마시고 파워 코드 치듯이 윗부분만 쳐주시면 좋습니다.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. 노래를 한번 두 마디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전주 부분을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. 그 다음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자꾸만 보고 싶네. 그 누구라 한번 보면 자꾸만 보고 싶네. 그 누구의 의인인가 정말로 궁금하네. 여기까지 치고 그 다음에 C 코드로 넘어가죠. 뭐, 모두 사랑하네, 나도 사랑하네. 한 번 더. 모두 사랑하네, 나도 사랑하네. 여기서 넷, 셋, 넷. 그 다음에 단다다다다 단다다다다 들어가죠. 여기서는 C 코드에서 이렇게 C 코드가 나왔을 때 C 코드의 penta 라인을 친 겁니다. 사 번 penta를 친 거죠. E 마이너 키이기 때문에 원래는 일 번 라인을 치는 게 맞는데 이 일 번 라시도 블럭 어, penta 일 번을 치는 게 맞는데 이 C 코드에서는요, C 코드 나왔을 때 C 키의 어, penta 라인을 친 거예요. 이 중에서 C 코드에 해당되는 요거만. 그 다음 뒤에 나오는 것은 G 키 이 중에서 요것만. 아시겠죠?
그래서 모두 사랑하네 나도 사랑하네 둘 셋 넷. 그 다음에 여기서는 딴따다다다다 딴따따 이런 말이 나오는데 실제 저 곡을 들어보면 바로 어, 펜타라인을 두 번 또 타고 들어가더라고요. 이렇게 바로 들어가집니다. 자, 모두 사랑하네부터 해보면 모두 사랑하네 나도 사랑하네. 한 번 더. 모두 사랑하네 나도 사랑하네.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한 번 더. 자, 그러면 지금 이제 E 마이너 자리였기 때문에 도시 라 여기서부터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. 그러면 제가 항상 얘기 드리지만 아래 코드 마이너가 있으면 위 코드 마이너도 E 마이너 자리가 있을 거잖아요. 그러면 위 코드 마이너 E 마이너는 여기에 하나 있을 것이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또 하나는 십이 번 fret에서 이렇게 E 마이너가 나오겠죠. 우리가 전주를 치는데 여기 밑에서 치지는 않잖아요. 그죠? 음이 너무 낮기 때문에. 그래서 여기가 아래 코드 마이너 E 마이너 자리였으면 이번에는 위 코드 마이너 E 마이너 십이 번 fret에서 이렇게 칠 수도 있겠죠. 여기서. 그러면 위 코드 마이너일 때는 블럭을 라시도 블럭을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죠? 라시도 블럭. 여기 어, 메이저 스케일로 치면 이렇게 쳐지고 이거를 이제 penta로 치게 되면은 우리 좋아하는 일 번 블럭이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라 자리를 봐야 되잖아요. 라부터 시작이니까. 그러면 여기가 라면 여기도 라죠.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이라는 말이에요. 따라라라라라라라. 그럼 따라 음이 떨어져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나가니까 이렇게 되죠. 여기서 치는 것보다 오히려 더 쉽죠. 일 번으로 치니까.
맞습니까? 여기서 치면 아까 어떻게 쳤어요? 이렇게 치는 것을 일 번에서 치면 여기가 라니까 더 쉽습니다. 그죠? 그 음도 더 높으니까, 어, 더 이제 실제 같이, 어, 여럿이서 같이 한 명이 누가 반주를 넣어준다 그러면 여기서 치는 것도 괜찮겠죠. 그러면 라로 시작할 때 그냥 라로 하면은 심심하니까 슬라이딩 당기는 거예요. 그죠? 요걸 네 번 하면 되겠죠. 네 번 하고 그 다음에 E 마이너 여기까지 내려가기는 또 너무 머니까 이때 여기서 일 번으로 쳤다 그러면 그때는 여기서 E 마이너를 여기서 잡아주시면 되겠죠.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. 나도 그 누구나 한 번 보면 자꾸만 보고 싶네. 그 누구의 여인인가 정말로 궁금하네. 자, 여기 이제 C, 모두 사랑하네부터 들어가는 거를, 아, C 코드를 여기가 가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간다거나 이렇게 멀리 가지 말고 C 코드를 여기서 잡으세요. 여기서 모두 사랑하네. 그 다음 G 코드도 이리로 내려가거나 이렇게 가지 마시고 여기 G 코드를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. D형 하이 코드가 되겠죠. 여기 D고 E, F, G가 되니까 C 다음에 G 코드를 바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그래서 모두 사랑하네 둘 셋 넷, 나도 사랑하네 둘 셋 넷, 모두 사랑하네 둘 셋 넷, 나도 사랑하네 둘 셋 넷 한 다음에 아까 여기서 요거 친 거 있잖아요. 이걸 여기서 할 건데 이 자리가 보면 스케일 자리가 뭐냐면 요거는 지금 육 분줄이 근음인 E형 하이코드를 잡았잖아요. 이렇게 육 분줄 근음인 E형 하이코드를 잡았을 때는 제가 이 번 블럭, 그러니까 어, 저기 뭐야, 시도리 블록을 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
그죠? 시도레 블럭. 그러면 여기서 근음 자리에서부터 이렇게 따다다다다 도레미솔라 도레미솔라 도레미솔라, 그 다음에 여기는 솔라 시레미 솔라 시레미 솔라 시레미 이렇게 치면 되겠죠? 요 스케일 블럭 이 번 블럭 시도레 블럭 내에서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쳐주면 됩니다. 모두 사랑하네 둘 셋 넷, 나도 사랑하네 둘 셋 넷까지 한 다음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디 세븐, 그죠? 계속하면 되겠죠? 네 번. 아, 자, 제가 노래는 잘 못하니까요. 여러분들은 일단 이 노래에서 아래 코드 E 마이너를 했을 때 이제 스케일 자리에서 어, 이 전주 치는 방법과 위 코드 마이너가 나왔을 때 전주 치는 방법에 대해서만 예, 숙지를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음. 뭐 어디서 하시든 간에 이, 여기서 하는 음이 좋으면 여기서 하시고, 여기서 하시는 게 좋다 그러면 여기서 하시면 되겠어요. 그거는 이제 본인의 선택이에요. 느낌만 한번 볼까요? 이거랑 다시, 자, 어디서 하는, 할 건지는 본인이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, 어, 하나의 이제 그, 뭐 악보를 보고 이제 치는 방법 항상 두 군데가 나온다라는 거를 어, 잘 이해하시고, 하나는 일 번 블럭, 하나는 사 번 블럭이라는 거, 그 두 가지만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좋은 연습 되시기 바랍니다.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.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자꾸만 보고 싶네. 그 누구나 한번 보면 자꾸만 보고 싶네. 그 누구의 여인인가 정말로 궁금하네. 모두 사랑하네. 나도 사랑하네. 모두 사랑하네. 나도 사랑하네.